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이차전지 다음으로 가장 크게 터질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우리 몰래 두 달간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면 주가 지금부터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 예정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이월 일일날 여러분들에게 대박 추천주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에코프로비엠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종목은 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에 몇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의 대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이월 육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이백십 퍼센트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열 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릴 힘있는 종목은 바로 동국홀딩스에 대해서 제가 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코드 번호가 영영일이삼영인데요. 지금 동국홀딩스가 저 어제 점상을 달성을 했었고 오늘도 지금 장중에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는 안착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지금 이십육 퍼센트 어, 이상 좀 급등이 나왔었고 지금 이제 십팔 퍼센트대에서 지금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동국홀딩스가 최근에 왜 어떠한 이슈로 지금 이렇게 크게 부각을 받고 있냐면은 인적 분할이 되면서 최근에 좀 이제 주가가 좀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유가증권 시장의 세계사로, 어, 분할 상장한 동국제강그룹이, 어, 이거리째 상세를 보이고 있고 오늘도 좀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임시주주 총회를 통해서 인적 분할을 가결을 하고 존속법인인, 어, 동국홀딩스와 신설법인인, 어, 뭐죠 여러분들 연, 어, 열연 사업회사 동국제강, 냉연 사업회사 동국씨엠 등 총 세 개사로 분할이 됐다라는 것이죠. 자, 앞으로 좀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동국홀딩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좀 재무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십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육십구 점 삼칠 퍼센트, 그리고, 어, 장세주의 십육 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동국홀딩스는, 어, 철광석, 철스크랩 등을 이제 용해해서 열연, 냉연, 강관, 봉형강 등을 만들어내는 산업을 영위하고 있고 철강 수요 부분에서 경기 변화에 민감한 특징을 지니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그 동국홀딩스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매출액이, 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팔조 오천백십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칠천사백삼십오억 원, 당기순이익은 사천이백오십오억 원으로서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은 적자를 보였지만 매출액은 좀 크게 증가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자산과 자본 모두 어, 이제 어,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어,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동비율과 부채비율 보면은 유동비율은 이제 십구 년도에 비해서 좀 증가를 했고, 그다음에 부채비율은 크게 좀 줄어들었다. 어, 이 점은 되게 긍정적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으신 거는 앞으로 주가가 이제 상승 가능성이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 이유는 여러분들 일단 우리 큰 흐름을 볼게요. 자, 주봉상 보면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을 뚫었죠. 이 박스권을 최근에 다 뚫고 특히 이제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뚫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위에는 뭐다 여러분들, 이 위에는 이제 매도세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그 거래량만 좀 들어와 주면은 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내일 어제 지금 불나방처럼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 신규 타점으로 만약에 들어가고 싶, 싶으시다 하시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 만 팔천팔, 오늘 이제 종가가 만 팔천, 최소 만 구천 원 이상에선 끝나줘야 돼요. 종가가. 근데 이제 만약에 만 구천 원 이상으로 이제 끝나준다는 전제 하에 어 이제 앞으로 좀 며칠 조정이 나와주더라도 만 팔천팔백 원 이 부분에서 이 만약에 지켜줬을 때 여러분들이 신규 타점으로도 뭐다 여러분들 어 잡아도 괜찮겠다 어, 하면은 여기 지켜줬다는 거는 뭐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세력들이 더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신규 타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소액이라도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만 팔천팔백 원에서 한번 잡아보셔도 괜찮겠다. 그렇다면 이제 목표가는 어디냐? 일 차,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여러분들 여기죠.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만 팔백 원, 이만 팔백오십 원인데 일단 오늘 고점, 오늘 고점이에요. 그래서 이만 팔백오십 원 여기 고가 라인을 이제 뚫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고점을 뚫고, 그죠? 뚫어야 그다음 어디까지 바라봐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어요? 여기 이만 이천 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여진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좀 동국홀딩스가 월봉으로 보았을 때도 굉장히 흐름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일선과 십일선 여기 딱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오, 지금 오일선이 십일선 뚫고 올라오는 모습이고, 지금 여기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그죠? 삼만 원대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물론 그 아래에서는 우리가 좀, 어, 우리가 흐름을 좀 지켜봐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어, 월봉 이제 큰 흐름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줄 알아야, 여기서 판단을 할 줄 알아야 여기서 이제 주봉이 되고 여기서 이제 월봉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은, 어, 저 이론 전문가는 앞으로 이제 단기간에 이제 해석을 해드릴 수도 있고 큰 흐름으로 봤을 때도 해석을 모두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론 전문가, 어, 이제 그 영상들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국홀딩스는 이제 아무튼, 어, 제가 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이제 주가가 충분히 더 저, 저는 좋아질 거라고 괜찮, 어, 보여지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개인들의 어, 매수세가 우세하긴 하지만, 어, 이제 외국인과 기관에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면은 저는 이제 뭐 충분히, 어, 이것도 한몫할 가능성이 높고요. 금융투자가 아직까지는 그 매수세도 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뭐 이게 지금, 어, 이제 하락을 하, 한다 라는 지금 고점이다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이지 않을까. 왜냐면은 힘은 충분히 들어왔기 때문에 이 만 팔천팔백 원 여기만 지켜준다면, 그쵸? 여기서 지켜준, 조정이 나왔을 때, 조정이 나왔을 때 지켜준다면 전 충분히 올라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삼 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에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선물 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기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이제 이길 수 있는 싸움 저 이론 전문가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당일날 그리고 앞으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수익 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저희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칠칠에 사팔사이에 숫자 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